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내연기관차를 전기차로 바꾸는 기준을 만드는 개조 전기차 규제자유특구로 선정됐습니다. 친환경 흐름에 맞춰서 미래차 산업을 선도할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보도에 박지성 기자입니다.
엔진을 떼어낸 자동차에 모터와 감속기가 설치됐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를 전기차로 바꾼 개조 전기차입니다. 이 업체가 만들어낸 개조 전기차는 이 차를 포함해 네 대째. 하지만 아직 일반 도로를 달려본 적은 없습니다.
현재 공도에서는 주행이 매우 어려운 상태이므로 불법이기 때문에 어려운 상태이므로 사내에서만 주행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이런 개조 전기차의 일반 도로 주행이 전남에서만 가능해집니다. 정부는 영암과 목포, 해남을 개조전기차 규제자유특구로 지정하고 규정이 없어 금지된 개조전기차의 일반 도로 주행 시험을 허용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용화를 목표로 내연기관보다 무거운 개조전기차의 안전성 기준을 전남에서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차량을 실제 도로에서 규제자유특구 내에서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제 차량의 내구 수명과 이제 안정성이 얼마나 이제 기준이 되는지를.
실증 사업에는 열두 개 기업과 기관이 참여하고 특구 지정에 따라 재정 지원과 세금, 규제 특례 등의 혜택도 받게 됩니다. 전남도는 이를 활용해 영암 삼포지구에 십만 제곱미터의 개조전기차 단지를 만들어 미래차 산업을 선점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부품도 조달하는 기업도 있어야 되고 뭐 각종 뭐 셀팩을 만드는 기업도 와야 되고 뭐 충전하는 기업도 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여기다가 이제 이 차로 배치하려고 지금.
완성차 대비 사십 퍼센트가량 경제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되는 개조전기차는 노후 차량부터 캠핑카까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관련 시장은 이천삼십 년 일조 삼천오백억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송갑석 의원의 최고위원 경선 출마로 공석이 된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 선출이 경선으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사회 활동가들과 일부 당원들이 모인 가칭 광주전남 정치개혁연대는 내일 발기인 대회를 연 이후 민주당의 개혁을 위해서 광주시당 위원장 후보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은 팔 일부터 이틀 동안 시당위원장 선출 공고를 하고 십일 일 후보를 접수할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오 년 전에 십억 원을 들여서 만든 물놀이 시설을 아직도 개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준공 당시에는 수영장을 채울 물이 없어서, 그리고 올해는 그동안 사용하지 않은 설비가 낡아서 교체가 필요하다는 것이 그 이유인데요. 현장을 이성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 백운재 저수지 옆으로 잔디광장과 산책로가 말끔하게 조성돼 있습니다. 저수지 바로 옆에는 수영장과 물놀이 시설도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휴가철인데도 물놀이하는 사람은 없고 물놀이장 바닥에선 잡초가 자라고 있습니다. 수영장은 이렇게 빗물만 고여 있는데요. 이렇게 방치된 게 벌써 오 년째입니다. 저수지 일대 팔만 제곱미터의 자동차 야영장과 산책로, 물놀이장 등 테마공원 조성에 들어간 예산은 백십삼억 원. 이 가운데 십억 원이 들어간 물놀이장은 이천십팔 년 준공 이후 한 번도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공원과 연결하는 도로공사 영향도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물놀이장에 사용할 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설계 당시 저수지 물을 정수에 사용하려 했지만 안전성이 문제가 됐고 결국 준공 이 년이 지나서야 육천만 원을 들여 수돗물을 끌어오는 배수관을 설치했습니다. 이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 년 동안 문을 닫았고 올해는 오 년 넘게 안 쓴 펌프가 문제가 됐습니다. 광양시는 펌프 교체 비용 사천만 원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작동이 어려워서 교체 비용이 약 사천만 원 정도 예산이 소요됐습니다. 그래서 자산 취득비이기 때문에 다른 예산에서 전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 금년에 운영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준공 당시에는 물놀이 시설에 물이 없어서 오 년이 지나서는 장기 미사용으로 인한 설비 고장에다 예산 탓까지 그 사이 십억 원이 들어간 물놀이장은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성각입니다.
일본이 강제 동원 피해자에게 후생연금 탈퇴 수당으로 천 원도 되지 않는 돈을 보낸 것과 관련해 피해자들은 자신들을 우롱한 처사라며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한일 관계 복원을 앞세운 우리나라의 굴욕적인 외교가 이런 일본 정부의 무시를 불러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린 기자입니다.
우리 돈 구백삼십일 원, 엔화로 약 구십구 엔. 지난달 육 일 일본 연금기구가 정신영 할머니의 통장에 보낸 돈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열다섯 살에 일본에 끌려가 일 년 반의 강제 노역. 이를 증명하기 위해 신청한 후생연금 탈퇴수당이 칠십칠 년 전 값어치로 돌아온 겁니다. 할머니는 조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이 뭐 종이도 아니고 애들 과자값도 아니고 이것은 일본 사람들 그 똥구덩이나 닦으라고 있어.
구십구 엔 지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구 년 구십구 엔을 받은 양금덕 할머니도 일본의 변함없는 태도에 울분을 토합니다.
일본 사람은 음, 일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없는 동물이나 한 가지라고 내가 지문이 사람이라 안 봤습니다.
한국 외교부가 대법원의 일본 전범기업 자산의 현금화 명령 확전을 목전에 두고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의견서를 제출한 터라 충격과 반발은 더 큽니다. 시민단체는 한일 관계 복원을 구실로 한 우리 정부의 굴욕적인 외교가 일본 정부의 무시를 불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죄도 반성도 없는 전범기업을 위해 불순한 의견서나 작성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일제의 쓰라린 아픔을 겪은 피해자를 희생양 삼아 한일관계 복원을 구걸할 때가 아니다.
강제동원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후생연금 가입 기록을 요구해온 피해자는 열한 명. 정신영 할머니를 뺀 열 명은 구십구 엔조차 받지 못하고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광주와 전남 지역의 중환자와 사망자가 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어제 하루 삼천팔백팔십칠 명이 신규 확진됐고 광주 지역의 확진자는 삼천삼백구십사 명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의 확진자가 다시 칠천 명대로 늘었습니다. 현재 위중증 환자는 전남이 스무 명, 광주 여덟 명으로 서른 명에 육박할 정도로 늘었습니다. 사망자도 어제 전남 지역에서 네 명, 광주에서 한 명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광주와 전남 지역의 전담병상 가동률은 육십 퍼센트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 중앙공원 일 지구 민간공원 사업에 대한 주민설명회에 이어서 현장 설명회가 열립니다. 광주시와 빛골 중앙공원 개발은 공원 조성 사업과 관련해 내일 오전과 오후 두 차례에 걸쳐 부지 내 풍암호수 삼목교에서 현장 설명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설명회는 공원 설계 책임자가 참석해서 공원 조성 계획과 호수 수질 개선 방안 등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칠일 열린 주민설명회에서는 풍암호수를 일부 매립하고 저수량을 줄인 뒤에 깨끗한 물을 유입시키는 수질 개선안을 제시했습니다. 광주 시민의 숲 물놀이장이 오는 팔 일 장애인들을 위해서 특별 개장합니다. 광주시는 첨단지구 시민의 숲 물놀이장이 정기 휴장일인 오는 팔 일을 장애인을 위한 특별 개장의 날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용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장애인과 보호자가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안전요원과 자원봉사자가 배치됩니다. 시민의 숲 물놀이장의 장애인 특별 개장은 코로나십구 발생으로 중단됐다가 올해 삼 년 만에 재개된 것입니다. 내일 저녁 천년고찰 구례 화엄사에서 한여름밤의 영화음악회가 열립니다. 화엄사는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구례 화엄사 화엄원 마당에서 모기장 영화음악회를 열 예정입니다. 이 음악회에서는 영화 시네마 천국과 첨밀밀 등의 삽입곡을 수준급의 연주자들이 직접 들려주며 관객들은 경내 마당에 마련된 모기장 안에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푹푹 찌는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광주 전남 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어제는 광양도 주의보에서 경보로 강화가 됐습니다. 당분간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에서 삼십육 도 안팎까지 올라 그야말로 찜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밤낮 없이 더위가 이어지다 보니 온열 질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하시고요. 낮 시간대에 활동량이 많은 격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축산 농가에서는 축사 온도 조절을 통해서 가축 질병 예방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무더위 속 곳곳에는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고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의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 대체로 어제와 비슷하고요. 한낮 기온은 담양과 나주 삼십삼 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구례와 광양의 낮 최고 기온 삼십사 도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목포와 완도, 해남의 낮 최고 기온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고요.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당분간 삼십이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오일 금요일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